삼십 번 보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두 함수의 그래프와 x는 t가 만나는 점을 각각 피큐라고 했고요. 그리고 x는 t가 x축과 만나는 점을 r이라고 하자. 자, 그래서 지금 삼각형 두 개를 만들었네요. 오알피 삼각형, 그 다음에 오큐알 삼각형. 이렇게 두 개 삼각형 넓이를 각각 에이티, 비티라고 할 때, 자, 극한값을 구하라는 문제죠. 자, 일단 t에 관한 식으로 표현을 해봐야겠네요. 그죠? 자, 먼저 오알피. 자, 요 삼각형의 넓이부터 한번 구해볼게요. 자, 그럼 좌표만 잘 표현하면 되겠죠. 자, 여기 P점의 좌표는요. T, 자, 루트 t 더하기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R점 좌표 같은 경우에는 뭐 여기가 t, 영이 되겠죠. Q 좌표도 구해놓고 시작할까요? X 좌표가 t니까 t, 어, 마이너스의 t 플러스 일분의 t다. 이렇게 세 점의 좌표를 다 표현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오알피 삼각형 넓이를 에이티라고 한다 했죠. 자, 요거부터 한번 구해볼게요. 오알피면 이거죠. 자, 가로 길이가 얼마예요? 이거 t죠. 세로 길이는요? 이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여기가 루트의 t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니까 자, 쉽게 적을 수 있겠네요. 이분의 일 곱하기 자, 밑변 길이 t 곱하기 높이는 p점의 y좌표 루트의 t 더하기 일 마이너스 일. 자, 이게 끝이네요. 그죠? 자, 그 다음 비티. 자, 비티는 삼각형 오큐알이에요. 오큐알. 이거죠. 자, 그럼 똑같이 가로 길이는 t고요. 자, 세로만 조심하면 돼요. 지금 여기가 x축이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 y좌표는 음수기 때문에 여기 길이를 표현할 때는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다 마이너스를 붙인 게 요 선분의 길이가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것만 조심하면 이분의 일 곱하기 똑같이 밑변 t 곱하기 높이는 t 플러스 일분의 t 이렇게만 적어주면 끝이네요. 자, 그러면 이제 주어진 식을 정리만 해볼게요. limit t가 영 플러스로 갈 때 비티분의 에이티예요. 자, 그러면 여기 지금 요거 약분 되겠죠? 자, 그러면 남는 것만 적으면 t 플러스 일 분의 t. 자, 요게 분모에 있고요. 자, 분자에는 루트의 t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분모 분자 전부 다 일단은 t 플러스 일을 곱해줄게요. 그럼 limit t가 영 플러스로 갈 때, 자, 분모는 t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어, 분자 t 플러스 일 곱해져 있고 그거 곱하기 루트에 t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 t 플러스 일 하고 뒤에 마이너스 일. 자, 그러면 지금 분자도 영으로 가고 분모도 영으로 가니까 자, 요거 유리화 해줘야겠죠. 그래서 분모 분자에다가 루트에 t 플러스 일 더하기 일을 곱해줄게요. 분모에도 똑같이 루트에 t 플러스 일 더하기 일. 자, 그러면 여기 분자에 얘를 합차 공식 적용하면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하면 딱 t가 되죠. 그래서 얘랑 약분이 됩니다. 그러면 얘가 약분돼서 사라진 거고요. 그 다음 남은 식에다가 t 자리에 영만 대입하면 되겠죠. 대입해볼까요?
자, 그러면 분모는 이가 되고요. 자, 분자 남은 게 요거밖에 안 남았네요. 그죠? 여기에다가 영 넣으면 일이네요. 그죠? 이분의 일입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